안녕하세요, 코부기입니다. 즐거운 금요일인데요. 오늘은 비트코인 투자를 왜 해야 되는지, 비트코인 투자를 왜 멈추면 안 되는지 대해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국 노동부 소비자 물가지수 CPI 지수가 지난해에 같은 달보다 5%나 상승을 했습니다. 다우존스에서 집계한 전문가들의 예측 4.7%를 넘은 것이죠. 4월 이후 0.6%가 상승한 것인데요. 국제유가 150달러를 넘었던 2008년 이후 13년 만에 가장 큰 폭의 상승입니다. 정상화에 따른 수요 급증, 물가 급등은 코로나19 사태 본격화, 봉쇄, 그리고 수요 급감, 기저효과에 대해서 원자재 노동력 부족 때문에 상승폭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인 연준에서는 물가 상승 불가피하게 일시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것을 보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내리고 있는데요. 물가 상승은 코로나 백신 접종률이 늘어날수록 상승할 것이며, 미국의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말에 따르면 미국 인구의 75% 이상의 백신 접종을 받았을 때 테이퍼링을 고려하겠다고 발언을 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우려하고 있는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에 대해서 오늘 방송에서 중점적으로 다루어 볼 것이며, 지금이라도 비트코인 투자를 해야 되고 왜 멈추어선 안 되는지에 대해서, 이런 이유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지속되는 양적 완화, 수조 달러의 천문학적인 금액을 지속적으로 시중에 유통하고 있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흥미로운 점이, 화면에 보시는 인물은 옐런 재무부 장관 같고요, 파월 의장 같습니다. Fed 옷을 입고 있네요. 화면에 보시면 수열 같은 것을 나타내죠. 자, 같이 한번 짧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적 완화 같은 선별적, 차별적 대응은 국내적으로는 노동과 서민들에게, 국외적으로는 신흥국에게 피해를 전가시키며 기업 부채도 역사상 가장 큰 규모로 확대되고 있다. 노동자, 서민을 희생시켜 자본을 구제하려는 것은 더욱 큰 위기와 침체를 낳게 된다. 사실입니다. 테이퍼링은 말 그대로 양적 완화되고 있는 것을 축소하는 것인데요. 먼저 역사를 알면 미래를 알 수 있다고 하죠. 2007년도로 잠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7년도 발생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입니다. 이 시절 이슈로는 미국 경기가 악화되었고 저금리 정책을 펼쳤어요. 또한 주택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2004년 심각한 버블이 꼈었고, 그 이후 서브프라임 모기지 론의 금리가 올라갔죠. 대출자들은 원리금을 제대로 갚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는 본격적으로 개입하고 대형 금융사, 대형 증권사의 파산이 줄줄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이것이 세계적으로 실물 경제에 악영향을 주었고 2008년도 이후 세계 금융위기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해당 시점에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발생되었고 빨간 원 시점에서 인플레이션이 전년도 대비 4.9%가 오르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면서 나스닥 증시가 마지막까지 하락을 했고 4.9%의 인플레이션이 나오면서 지수는 지금까지도 상승을 해주었다는 거죠. 12년 가까운 시간 동안 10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이퍼링을 언제 진행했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3년 5월 테이퍼링을 선언해 두고 자그마치 반년이 넘어서 7개월이라는 시간을 끌게 됩니다. 그래서 2014년 1월 연준에서 테이퍼링을 시작하게 되죠. 하지만 2년가량 되는 시간 동안 금리 인상은 하지 않았습니다. 금리 인상은 2015년 연말경에 금리 인상을 실시하게 되죠. 그리고 17년 9월 양적 긴축을 시작하게 됩니다. 지금 보신 건 전 세계 증시시장의 으뜸 지표라고 볼 수 있는 나스닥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차트도 지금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3년 5월달 테이퍼링이 선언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하게 됩니다. 같이 한번 보실게요. 차트를 한번 쭉 넘겨 보겠습니다. 그리고 2013년 12월 큰 상승이 나와주게 되었고 2014년 1월경에 테이퍼링이 선언되게 됩니다. 비트코인 주가 역시 밑으로 곤두박질 치게 되죠. 아주 쭉쭉 떨어집니다. 시장의 공포가 극대화되었겠죠. 그리고 지루한 장세가 지속되고 다시 한 번 더 저점을 갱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쭉 비트코인이 저점인 줄 알았으나 다시 한번 또 저점을 다지게 됩니다. 그리고 지루한 횡보세가 재미없는 시장이 지속되고 있죠. 15년 11월에 상승을 해주는 듯 싶었으나 금리 인상이 될 수도 있다. 이러한 이슈 때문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더 재차 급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을 15년 12월 17일에 금리 인상을 실시하게 되었죠. 그러면서 비트코인 가격도 크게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아래 꼬리를 말아주면서 지속적으로 상승 랠리가 다시 시작되고, 같이 한번 보실게요. 해당 시점에서 양적 긴축이 시작되게 됩니다. 2017년 9월이죠. 그리고 비트코인의 역사상 가장 임팩트가 컸던 17년 연말을 맞이하게 되면서 비트코인의 엄청난 상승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결국에 자본주의가 있는 한 주식시장, 증권시장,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 역시 장기적 추세를 본다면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는 메커니즘 구조입니다.
연준에서 왜 이렇게 우리들의 예상과 시장의 예상과 다르게 더 늦게 테이퍼링을 진행하였고, 테이퍼링을 진행한 이후에도 도대체 왜 금리 인상을 늦게 진행한 것일까요? 미국 경제가 우선적으로 호황기를 맞는다 하더라도 기타 emerging 국가들이 거기에 따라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갑작스러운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은 전 세계 경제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미국 코로나 백신 접종률이 미국 인구 51%에 해당되는 인구가 백신 접종을 하였습니다. 즉 미국 인구의 절반이 넘는 인원들이 코로나 백신 접종을 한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 세계 나라들은 아직까지 10%권에 미치지 못하는 수준으로 코로나 백신 접종률을 보이고 있죠. 조 바이든 역시 G7 정상회의를 앞두고 백신 기부 계획을 밝혔습니다. 자그마치 화이자 백신 5억 회분을 구매해서 기부할 것이라고 하네요. 이것은 해당 자료에도 나타나 있지만 예방접종을 어디에서나 광범위하게 하고 신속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은 미국의 이익과 세계 이익에 모두 해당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경제 정상화를 시키기 위해서죠. 우리가 그래서 우려하는 테이퍼링 그리고 금리 인상 이슈가 있겠죠. 화면에 보시는 건 FOMC 회의 일정입니다. 테이퍼링이 빠르게 진행된다 하더라도 연말일 것이며 코부기가 생각하기에는 연말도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내년 초쯤 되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해 봅니다. 테이퍼링이 우려스러우신 분들도 계실 텐데 아까 화면에서 보셨던 것처럼 단기적인 악재가 될 수 있더라도 장기적으로 보면 경제 정상화, 그것은 비트코인의 가격, 증권의 증시의 우상향적인 면모로 영향을 보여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미국 대형 투자은행을 비롯해서 보험사 대형 연기금들이 속속히 가상자산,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건 미국에서 두 번째로 역사가 깊은 스테이트 스트릿이라는 은행입니다. 자그마치 원화 기준 3,500억 규모의 자산을 관리하는 은행이죠. 그 스테이트 스트릿에서 전용 암호화폐 부서를 만들고 있습니다. 스테이트 스트릿 회장 역시 디지털 자산은 향후 5년 동안 업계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보고 있다고 하네요. 일전에 방송에서 공부한 골드만삭스에 앞서서 모건 스탠리 역시 고액 자산가들을 위해 가상자산 투자 상품을 내놓기로 했었죠. 그리고 모건 스탠리는 미국 대형 은행 중에서 최초로 비트코인 펀드를 운용 발표를 했었고요. 각국의 대형 은행, 대형 증권사들이 이러한 플랫폼을 활용해서 기관을 대상으로 가상자산 암호화폐 거래를 서비스하고 제공할 예정이죠.
미국에서 퇴직연금 가상화폐 지급 추진, 포트폴리오 최대 5%. 이것은 최초로 퇴직연금을 가상화폐로 지급한다는 것이죠. 자그마치 수백여 개의 회사, 약 7만 명 이상의 근로자들을 상대로 말입니다. 이것을 늦춰본다면 기관 투자자, 그리고 점점 더 많은 가상화폐를 포트폴리오로 일부러 사용하고 있을 수 있고, 하버드대학교, 예일대 등 명문대학교에서도 가상화폐를 기부금으로 허용한다고 하네요. 이처럼 가상자산, 암호화폐, 비트코인은 그 어떤 투자자산보다 상승폭이 컸으며 앞으로도 더욱더 커질 것입니다. 그래서 코부기는 방금 설명드렸던 이러한 이유들로 비트코인, 암호화폐 투자를 지금이라도 해야 될 것이며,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 역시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시기 바라기를 당부드립니다. 나날이 부익부 빈익빈, 기득권과의 격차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 시장이 많이 힘드실 겁니다. 당장에 몇 프로 손실 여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나무보다는 숲을 바라봐야 하고, 비트코인 투자야말로 우리는 기득권과의 격차를 좁힐 수 있으며 미래를 보고 가치에 투자한다면 그것은 큰 보상으로 다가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코부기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